아, 머리가 진짜 완전 날리는구나. 좀 잘라야 되나? 야, 지금이 그래도 딱 좋긴 한데 이게 탈모티가 하나도 안 나서. 야, 근데 거울 좀 닦아야겠다. 얼굴이 안 보인다. 얼마나 오랫동안 안 닦아야 이렇게 먼지가 쌓일 수 있는겨? 아, 깨끗하다, 야. 아. 어우, 팔 아파, 씨. 야, 이거 닦는 것도 힘드냐? 하, 오늘도 이제 나가봅시다. 술 한잔 하러. 하, 오늘은 뭐 입냐? 날이 그렇게 춥진 않은데. 자, 오늘은 그냥 형수님이 사준 옷 입자. 그래도 이게 제일 가볍고 따뜻해. 안녕하세요, 진용입니다. 지금 시간이 토요일 5시 46분. 오늘이 이제 또 주말이고 이제 저녁 때가 되다 보니까 슬슬 또 술 생각이 나서 좀 나가서 한번 먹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은 시장에 갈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뭘 타고 가야 되더라? 아이고, 방금 한대 지나갔네. 다음 버스 오려면 27분? 아, 슬슬 준비하지 뭐. 오늘도 대전에 있는 중앙시장 왔습니다. 저는 이제 대전 중앙시장이 순대 먹자 골목으로만 좀 유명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번에 몇 번 와봤더니만 먹자 골목이 잘 돼 있어서 먹을 데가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먹자 골목 좀 돌아다니다가 괜찮은 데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보려고 다시 찾아왔습니다. 날도 춥고 늦은 시간이라 그런가 조용하다. 생각보다 사람들이 별로 없네. 여기가 이제 중앙시장 먹자골목 옥천식당, 환경로집 다 있네. 여기에 시장표 미니족발이 먹고 싶어서 오긴 했는데 일단 한번 좀 돌아보고, 전주집도 있다. <laughs> 근데 지금 가게 다 끝났나? 왜 이렇게 사람들이 없지? 야, 사람이 다 없어. 아, 이거 끝인데 이제. 일단 좀 돌아봐야겠어요. 아, 오늘 내가 좀 늦게 왔나 보다. 대부분 마감을 하시네요, 여기. 그렇다고 야외에서 먹긴 너무 추운데 일단은 먹자 골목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내가 배고파 죽겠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몇 시까지예요?
9시까지 하는데?
9시요?
네. 뭐 드실 건데요?
일단 닭발 중짜리면 혼자서 먹을만 하죠, 양이.
네. 아이고, 소자도 많아요.
아, 소자도 많아요?
소자도 실컷 먹어요.
그러면은 닭발 소자랑요, 이따가 조금 먹다 손 수제비 하나 먹을게요.
네.
차선을 달리던 시내버스가 1차선 진입을 시도합니다. 지나는가 싶더니 잠시 뒤 행인이 걸음을 멈추고 차도를 바라봅니다. 어제 저녁 6시 45분쯤 30대 오토바이 운전자 A씨가
오늘 사실 이제 미니 족발이 먹고 싶어서 왔었는데 대부분 일찍 문을 닫더라고요. 그래서 추워서 일단 들어왔는데, 사실 이제 여기가 저번에 이제 댓글로 구독자님이 그 단골집이라고 한번 가서 한번 드셔보시라고 이렇게 남겨주셔서 지나가다가 보이길래 들어왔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지금. 어쨌든 한잔 하겠습니다. 7시 22분이니까 여기 또 9시까지밖에 안 한다고 해요. 그래서 천천히 먹으라고 했지만 너무 여유 부리면 또 안 될 것 같으니까 한잔 하겠습니다. 자, 첫 잔입니다. 짠. 달다. 확실히 나와서 먹으면 좀 달어, 술이. 이거 뭐지? 이거 배추 뿌리인가? 단맛이 나는 게 무는 아닌 것 같고 배추 뿌리 같은데. 묵 양념이 진짜 너무 미끄러워. 야, 도토리묵 양념이 진짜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오, 이런. <laughs> 아이고, 씨. <laughs> 그냥 먹어. 이거는 제가 젓가락질을 좀 못하는 편이어도 너무 탱글탱글해. 미끄럽고. 그래서 어우, 고추 맵겠는데 이거. 살짝 좀 붉게 변하려고 하죠 지금. 먹어볼까? 응? 이렇게 많이 맵지는 않네 생각보다. 아, 근데 쌈장 진짜 맛있다. 아, 한 20분 걸린다고 하니까 뭐하지? 할 게 없다. 소주라도 한 잔 더 하자. 너무 가득 채웠나 근데?
하지만 인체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중간은 좀 맵다잉. 에?
수제비도 해드려요?
아, 해주세요. 예.
예, 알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젓가락으로 드세요?
아, 예, 예. 야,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일단 그냥 봐도.
18년에 한동훈 당시 중앙고등센터장이 삼성바이오 김 의원은 TV조선과의 오늘 이 통화에서 앞으로도 비대위원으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일을 잘 수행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야, 매운 닭발. 양념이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
네, 첫 번째 물음으로 한동훈의 실수,
방금 쪄서 그런지 엄청 부드럽고 맛있네요. 그래서 그냥 살이 그냥 쏙쏙 빠진다. 그냥 입안에 넣고 살살 돌리면 뼈가 대부분 다 빠집니다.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는 편이긴 한데 그렇게 뭐 너무 맵다 정도는 아니고 적당히 그냥 좀 맛있게 매콤해서 괜찮네요. 오늘 돼지족발 먹고 싶어서 하는데 <laughs> 닭발 먹고 있네요. 아, 이거 양념에다 밥 비벼 먹어도 되겠다. 아, 이게 먹고 남은 뼈가 보이면 좀 그러니까 이 뒤에다 좀 가려놓고. <laughs> 맛있네. 이건 이제 닭발이랑 그리고 이제 탕 종류가 좀 많네요. 뭐 닭내장탕이랑 뭐 알탕, 대구탕, 동태탕 이렇게 있는데 제가 또 알탕은 좋아하거든요. 근데 좀 술 마실 때는 탕보다는 그래도 요즘은 이상하게 이렇게 좀 건더기류가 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다음에 와서 알탕 한번 먹고 싶긴 하다. 제가 닭발은 저희 어머니께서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주 해주셨는데 어렸을 때는 이 뼈발로 먹는 게 너무 좀 싫어가지고 귀찮아서. 근데 나이 들면서 점점 이런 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이제는. 닭발에 소주 한 잔 좋습니다. 한 잔 더 할게요. 짠.
아, 이 자세가 너무 편한데 이거. <laughs> 의자 팔 걸쳐 놓는 거?
이지클레어 했습니까?
아,
이지클레어에
야, 목은 왜 이러냐.
눈가주름 개선
아, 뼈가 막 줄줄 나옵니다. 한번 열면. 여기다가 이제 제가 수제비 같이 먹고 싶어서 주문했거든요. 나왔어요?
칙칙한 침구 냄새, 칙칙한 잡내 냄새도
어우.
네, 맛있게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제일 많이 팔리는
와, 수제비 나왔습니다.
맛있게 잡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제비 정말 오랜만에 먹네요. 진짜 한 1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 수제비 안에 이렇게 조갯살도 들어있는 거 처음 봅니다. 진짜로. <laughs> 아우, 담백하면서 되게 고소하네. 아우, 양도 많다 진짜. 수제비.
아이고, 어쩌려고 그런가.
아우, 쫀득쫀득합니다. 조개 동죽인가? 이거 뭐지? 바지락?
지구에게도 센스가 필요합니다.
좀 작은 거 보니까 바지락 같은데? 진짜 좀 그만 좀 하라고 하셨는데 저희 어머니가 <laughs> 칼국수 집 하실 때 얼큰이도 파셨지만 바지락 칼국수도 파셨거든요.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을 때는 바지락 칼국수만 엄청 먹었어요 그때. 그 맛이 난다. 진짜. 그러네. 홍합도 들었네. 아, 근데 유튜브 하면서 지금 엄마를 너무 많이 파는 거 아니야? <laughs> 내 얘기는 뭐 별로 할 게 없어가지고. 아우, 기분 좋네요. 이렇게 좀 따뜻한 국물 들어가니까 확실히 기분이 확 좋아진다. 이거만 있어도 소주 한 병 먹겠다 진짜로. 아, 깍두기가 엄청 크다. 김치.
프리미엄 골드. 지금 세 박스를 주문하시면 한 박스를 더 드리는 이벤트.
사실은 이제 아까 올 때 배가 좀 고픈 상태여서 닭발 이제 소자 나온 거 보고 양이 좀 적을 줄 알았거든. 근데 <laughs> 배불러, 배불러. 확실히 사람이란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배고플 때는 이것저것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뭐 주문도 많이 하고 하잖아요. 근데 먹다 보니까 딱 제 적정량, 남을 것 같아. 이것도 그래도 뭐 남지는 않을 것 같고 술안주로 다 먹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이제 뼈 없는 닭발이 먹기는 좋은데 확실히 맛은 이렇게 뼈 있는 닭발이 맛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저는 치킨도 그래요. 어렸을 때도 <laughs> 정말 뼈 없는 순살 치킨 좋아했었는데 요새는 뼈가 없으면 맛이 별로 없더라고. 그래서 항상 다 이제 뼈 있는 치킨으로. 이러다 나중에 진짜 뼈 없는 족발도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안 오냐? 대벌쭉하게. 아, 한 병 다 먹었다. 애매하게 남았네 이거. 아, 수제비 진짜 양이 너무 많다. 야. 오늘 또 오랜만에 이렇게 나왔는데 <laughs> 소주 한 병 더 먹겠습니다. 사장님, 제가 소주 하나 가져갈게요.
네.
네. 아유, 근데 손님이 없으셔가지고 지금 저 때문에 못 가시는 거 아니세요, 사장님?
아니요.
아니에요? 사장님, 근데 왜 이름이 전라도 집이에요?
전라도 간판 닫았어요. 먼저 하던 사람이 전주였어.
혹시 사장님이 전라도 분이세요?
난 충청도에.
충청도예요? <laughs> 네.
음식은 맛있다 그래요?
아, 네네. 맛있어요. 정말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네. 맛있게 먹는 사람들 숨은 맛집이라고 그래. 우리 집이 요란하지가 않잖아. 저런 일만. 나 여기서 10년 했어, 이제.
네. 10년 하셨어요? 아이고.
10년 돼요, 이제.
오래 하셨네요, 사장님. 아이고.
살아남았지, 그래도. 여기 전라도 사람들 와서 그러길래 장사했는데 어느 날 다 없어졌어. 나하고 비슷하게 장사했는데.
아, 그래요?
다 없어졌어. 그 사람들은 전라도 간판을 안 붙였나?
아, 전라도 간판을 안 붙였으니까.
사람은 전라도 좋아해.
아, 전라도 분인데 간판을 안 붙여가지고.
몰라요. 하여튼 나는 살았어.
<laughs> 오늘은 좀 한가하셨어요?
네, 오늘 바쁘지도 않았어요.
아, 그랬어요? <laughs> 예.
일요일마다 쉬어요.
아, 일요일은 쉬세요?
일요일마다 쉬는데, 아이고, 그냥 일요일, 토요일 날 바쁜 날은 일요일 날은 그냥 운동도 못하고 그냥 잠만 자는 게 <laughs> 힘들어.
아, 아유, 쉬셔야죠, 쉬셔야지.
유튜브 찍는 사람들이 한 번씩 와요.
아, 그래요?
응.
아, 누구 왔었어요, 혹시?
어떤 여자 왔대.
여자요? 누군지 아세요, 혹시?
모르죠?
<laughs> 그래요?
그거 관심 있어서 물어봅니다.
아, 그러셨구나. <laughs> 그러면은 손님들이 또 유튜브 보고 왔다고 이렇게 오시는 분 계세요?
네, 유튜브 한 번씩 보고 온다고 그래요. 닭발집으로.
아, 그래요?
네, 우리 집 닭발 맛있다고 그래요.
<laughs> 아, 예, 맛있어요.
즉석에서 하니까 이렇게 내놓고 딱딱하잖아요.
네, 맞아요.
부드러운 게 맛있다고.
아, 되게 부드러워, 진짜.
네. 그리고 오늘 시간이 좀 걸려, 그래요. 바쁜 사람은 못 먹어.
아유, 그렇죠.
먹어본 사람은 기다려요.
맛있게 먹으려면 좀 기다려야지.
네.
<laughs>
급한 사람은 못 먹어.
급한 사람 못 먹겠네, 진짜. 그래도 금방 나온 것 같은데? 한 10분, 15분? 아닌가? <laughs> 아, 15분, 20분?
15분, 20분 정도.
아, 몇 시지? 아, 8시. 닭발이 식으니까 쫀득한 맛이 좀 더해져서 나름 더 괜찮은데? 어우, 조개살이 되게 많은데? <laughs> 계속 가고 있다, 지금. 아유, 다 흘리냐? 아, 눈이 좀 풀려가고 있다, 지금. 아유, 닭발 다 먹어야 돼요. 사장님, 저 앞접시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네? 네.
<laughs> 꽉 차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우, 벌써 여기서 1시간이나 넘게 먹었네요. <laughs> 자, 오늘 저는 막진하겠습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매콤한 닭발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자, 마지막 짠, 짠. 아, 닭발 이제 하나 남겨놨는데, 아유, 씨. 거의 뼈 있는 것만 남겨놨네. <laughs> 어차피 또 수제비가 있으니까.
배가 너무 뻥뻥하다, 지금. 이제 저도 다 먹었고, 사장님도 이제 가실 준비를 하시는 것 같으니까 가야겠네요. 얼마야? 31,000원 정도 나오겠는데? 아우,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얼마예요?
네? 31,000원이요?
31,000원이요?
예. 현금 주려고요?
아, 현금 드려야죠. <laughs> 잘 먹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우, 배불러. 아.
아이고, 다 잡섰네.
<laughs> 배불러, 배불러.
아니, 그렇게 먹는 사람도 있어요.
예.
하나씩 해놓고.
칼국수, 이거 수제비 너무 맛있는데요?
예, 맛있다고 해요.
바지락이죠, 이거, 바지락.
예.
<laughs>
아니, 누가 수제비 와서 하나 먹더니 이런 숨은 집을 어떻게 찾느냐. <laughs> 어디서 왔나?
아, 그래요? 잘 먹었다.
어디서 왔어요?
저 대전 사람이에요, 대전 사람.
아, 되죠?
네. 아, 여기 근데 뭐 매운 거 조절이 돼요? 더 맵게 뭐.
조절이 되죠?
네?
조절이 되지.
아, 그래요?
몇 개 해달라 몇 개 해줘. 우리 건 안 매워요.
아, 더 맵게? 아, 지금은 저 딱 좋거든요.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지금 되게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응, 우리는 안 매워. 다음에 또 오세요.
네, 잘 먹었습니다. 또 올게요. 네. 아, 사장님 뭐 집이 근처세요?
대전이요, 여기.
뭐 타고 가세요, 사장님? 일 끝나 버스 타고 가세요?
버스 타고 가죠.
<laughs>
<laughs> 버스 3대나 돼요, 여기.
아, 그래요? 저도 버스 타고 가려고요. <laughs>
운전하면 우리 뭐해, 이제 나이가 먹어서.
네, 요새는 뭐 운전.
애들이, 네 엄마 운전 우리 죽이려고 그러냐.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너무 고맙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트리. 트리. 이쁘다요.
아저씨, 할머니, 저 우리 저 사진 좀 한번 찍어줘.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사진 찍고 계시네.
아, 네네네.
우리 저 선생님, 자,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찍어드릴게요.
좀 멋지게 나오게, 멋지게.
멋지게?
아이고.
자, 하나, 둘, 셋.
두 번, 세 번 눌러요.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정말 받으세요.
혼자 또 촬영을 하고 계시죠?
아, 네네네.
사진사인가 봐.
이뻐가지고, 예.
사진사로 또.
<laughs> 예.
아들 안 늦어, 이 사람아.